안녕하십니까, 솔리드웍스 원동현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번 시간에도 어셈블리와 관련된 활용 팁을 설명해 드릴 텐데, 이번에 설명해 드릴 부분은 간섭 탐지 도구와 측정 도구에 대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솔리드웍스의 어셈블리는 단순히 조립 작업만 수행하는 것이 아니라 작업자가 설계 작업 도중 미처 체크하지 못한 부분이나 내부에 숨겨진 부분에서 발생하는 부품 간의 간섭 문제도 검사하여 오류를 방지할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 이 간섭 탐지 도구는 어셈블리 작업에서 반드시 사용해야 하는 필수 도구이기도 합니다. 그러면 다음의 예제를 통해서 간섭 탐지 도구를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과 같이 준비된 예제를 실행했습니다. 다음의 어셈블리에 이렇게 툴박스가 조립이 되어 있고 부품들이 내부에도 함께 조립이 되어 있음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조립된 어셈블리에 간섭되는 부분이 있는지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셈블리 도구 모음에 계산에 간섭 탐지 도구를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선택 부품란에 전체 어셈블리가 자동으로 선택이 되어집니다. 이곳에서 전체 어셈블리를 계산할 수도 있고, 또는 오른쪽 마우스를 클릭해서 부품을 삭제하신 다음에 이렇게 낱개의 부품을 선택해서 선택한 부품 간의 간섭을 따로 계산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그러면 오른쪽 마우스를 클릭해서 다시 한번 선택 취소를 하신 다음에 전체 어셈블리를 선택해서 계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이곳에는 조립된 어셈블리 이외에 제외된 부품 항목을 체크하셔서 전체 어셈블리 중에 간섭에 해당하지 않는 부품을 미리 지정하셔서 이 부품을 제외하고 간섭 탐지를 수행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그러면 전체 어셈블리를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간섭된 부품이 한꺼번에 표시가 되고 이렇게 간섭되는 부분에 한해서 빨간색으로 그래픽창에 미리 보기가 표시되게 됩니다. 그러면 다음에 간섭 탐지 도구를 보셨을 때 같은 영역의 간섭이 4군데, 그리고 또 다른 크기의 간섭이 4군데 표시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랬을 때 이 첫 번째 옵션과 마지막 옵션의 간섭은 툴박스에서 발생하는 옵션으로 볼트와 너트 간 나사산의 겹침 문제에서 발생하는 간섭이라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즉, 볼트는 나사산의 끝부분을 기준으로 생성이 되고 너트 역시 나사산의 끝부분을 기준으로 feature를 생성하기 때문에 볼트와 너트를 결합했을 경우에는 나사산이 겹치는 부분은 이렇게 간섭으로 인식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툴박스에서 발생하는 정상적인 옵션은 선택하셔서 무시 버튼을 선택하시면 이렇게 문제로 인식하는 간섭에서 제외시켜 주실 수가 있겠습니다. 또한 툴박스의 볼트의 머리 부분에서 발생하는 간섭 역시 이렇게 무시 처리를 해주고 나면 부품과 부품에서 발생하는 간섭만 남게 됩니다. 이렇게 두 군데에서 간섭이 발생하는데 이렇게 본체와 부싱 2번 부품에서 발생하는 간섭이 한 군데, 그리고 슬라이더와 부싱 2번에서 발생하는 간섭, 이렇게 총 부품에서 발생하는 두 개의 간섭을 체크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솔리드웍스에서는 계산의 결과로 표시되는 간섭에 한해서 자동으로 해결하는 옵션이 따로 없기 때문에 이렇게 솔리드웍스에서 체크된 간섭을 파악하신 다음에 따로 부품을 열거나 편집하는 단계에서 간섭되는 부품을 작업자가 수정해 주셔야 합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좀 더 부품을 빠르게 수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과 같이 간섭된 부품을 체크하신 다음에 부싱 부품을 오른쪽 마우스 클릭하셔서 파트 편집 모드를 실행하겠습니다. 그러면 나머지 부품이 이렇게 반투명 상태가 되고 편집 중인 부품, 즉 부싱 2번 부품이 컬러로 표시가 됩니다. 이곳에서 스케치를 편집하셔서 부품과 부품이 간섭되는 부분의 스케치를 조정하셔서 파트를 고쳐주시면 되겠습니다. 즉, 치수를 제거하시고 이 모서리와 이 모서리가 서로 만나도록 동일선상이라는 구속조건으로 간섭을 해결해 주시고 또한 이 스케치에서 표시되어 있는 치수를 삭제하신 다음에 슬라이더의 모서리와 스케치의 모서리를 선택하셔서 동일선상 구속 조건을 입력해서 마침 버튼을 작성하시면 이렇게 본체와 슬라이더 부품에 적합한 부싱 부품으로 수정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파트 종료 버튼을 누르시고 나서 다시 한번 간섭 탐지 도구를 실행해서 계산 버튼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툴박스에서 체크된 8개의 간섭을 제외하고 실제 설계된 부품에 한해서는 간섭이 해결되었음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작업자가 설계 작업 도중에 미처 체크하지 못한 간섭 부분을 계산해 줌으로써 작업자가 더욱 정확한 설계 작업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도구, 간섭 탐지 도구가 되겠습니다. 또한 간섭 탐지 도구와 함께 가장 많이 사용하는 도구가 바로 측정이라는 도구가 되겠습니다. 이 측정이라는 도구는 피처 또는 어셈블리에서 면과 면 사이 또는 꼭지점과 꼭지점 사이, 즉 거리를 측정하고자 싶은 부분을 다이렉트로 선택하셔서 즉각적인 거리값을 측정하는 도구가 되겠습니다. 또한 선택한 면이나 선에 대해서 선의 길이 또는 선택한 면에 대한 면적이나 둘레에 대한 정보도 함께 체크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단순히 점과 점 사이 단순 거리뿐만 아니라 이렇게 입체의 영역을 선택했어도 다이렉트 거리뿐만 아니라 X축, Y축, Z축, 즉 여러가지 방향에 대한 거리도 함께 측정해 주기 때문에 작업자가 필요한 측정값을 골라서 적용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어셈블리 작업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간섭 탐지 그리고 측정 도구에 대해서 함께 설명해 드렸습니다. 간섭 탐지와 측정 도구를 사용해서 더욱더 정확하고 정밀한 설계 작업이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